X1년도에 사채 발행 시 액면가 이자율보다 시장 이자율이 높았다면 그러면 무슨 발행입니까? 이것을 아셔야겠죠. 할인 발행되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X2년도에 사채 장부가액, 사채 이자 비용, 그 다음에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은 각각 2001년도에 비교하여 어떻게 달라지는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 그림을 이해하셔야 돼요. 결국 액면가액 100만 원인 것에 대해서 90만 원으로 발행했다는 얘기죠. 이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이게 사채의 장부가액이 되는 거죠. 결국 사채의 장부가액은 우리 증가하는 거죠. 결국 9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채의 장부가액은 증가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 결국 요 10만 원에 대한 게 사채 발행 차금이 되는 거죠. 요것을 상각하는 게 매년 늘어납니다. 따라서 매년 증가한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그리고 사채 이자 비용은 어떻게 계산됩니까? 액면이자하고 상각액을 플러스하게 돼 있어요. 할인 발행일 경우 당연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증가하는 거죠. 따라서 사채의 장부가액은 증가하고 사채 이자 비용도 증가하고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도 증가한다. 이것을 찾으셔야 됩니다. 한번 여러분들은 할증 발행일 때 한번 이것을 한번 문제를 풀어보십시오.